아니, 안 들어와요.
이쪽에다가 놔주세요.
12, 3명. 이 기사 몇 명 들어와요?
한참 먼저 왔던 이 기사 젊은 애.
아.
걔하고 올 거예요. 그러니까는
많지, 거기는.
나도 얼굴 나와야지.
어.
<laughs> 피디님. <laughs> 조연출지.
나 열, 우리 열, 많이 오면 뭐 한 두 명? 근데 해보니까 남자가 없고 그러다 보니까
지금 하영농원 사노라면 다큐도 찍고 그립 라이브 쇼핑 촬영도 하고 오늘 정신없는 하루가 될 듯 합니다.
남자 하나 있는데, 우리 쪽에 3명 있어. 우리 쪽에 3명이 있는데, 다 그림하고 다 동영상 있는데, 조금 마음에 안 들어, 시원찮아. 근데 이제 그냥 여기 동네 가까워가지고 다 여기
잘 해야 될 텐데 걱정하기에 앞서 이게 촬영부터 해봐요. <laughs> 조금 긴장을 풀려고.
내가 근데 딱 거기 딱 끝까지 하루, 갈산동, 둘, 셋, 다 네 개, 4일, 그냥 다, 정말 다, 다섯 고구마하고 다 캐내려면 한 5일 정도 남는
위치 어때? 그래? 뭔가 삐뚤어진 느낌 나?
하영농원 지금 오늘 아침 현장 분위기입니다.
어디 펴려고.
<laughs> 참 바라볼 때하고 막상 진행자로서 또 그립이라든가 이 방송에 이렇게 참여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참 어려운 점이 생각지 못한 변수가 너무 많아서 그 연기자들의 고충을 제가 조금이나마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입니다.
내가 이렇게 있는데, 여기 내일 모레 토요일 날 잡혔어. 그거 다 잡혀져 있는데, 내가 또, 뭐, 반나도 이렇게 심었다고 이렇게 캐는 게 아니라고 좀 다, 사람마다 틀리니까. 좀 있더라고, 이게. 그래서 지금 이것저것 닥치는 데를 좀 잡아냈는데, 그 캐내고 있는 건데, 먼저 꺼내 한.